자, 자, 구문 백사십오 번. 백사십오 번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이따가 모의고사 봅니다. 백사십오 번 봅니다. 자, 우리 지금 해석을 동사 위주로 동사를 찾아서 동사에 의해서 해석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확인하고 있죠. 자, 마찬가지 백사십오 번도 동그라미 칠 거예요. Worry 동그라미 치시고요. 이게 문장 전체 동사입니다. 일단 사람들이 걱정한다. 그 다음 that 이하, that 이하에도 동사가 있겠죠. 왜냐하면 that이 접속사니까. That 이하 동그라미 have made 동그라미, have made 동그라미 치시고 가장 대표적인 불완전 타동사. 그래서 make라고 하는 동사가 나오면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보어가 나온다. 지금은 preoccupied라고 하는 과거 분사가 들어가서 앞에 있는 목적어가 하는 게 아니고 되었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죠. Preoccupy의 의미는 뭐냐면 선점하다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사전에 찾으면 선점하다. 우리나라 말이 더 어려울 수 있죠? 선점한다는 게 뭐죠? 미리 차지하는 거예요. 어? Preoccupied라는 단어는 선점하다, 미리 차지하다, 뭔가 미리 자리를 잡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목적어, 목적보어는 항상 이 목적어와 목적보어는 주술관계로 해석한다 그랬으니까 목적어가 목적보어 되다, 목적어가 목적보어 되게 만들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죠. 합니다. 몇몇 사람들은 worry, 걱정합니다. These change, 이러한 변화가 made us, 우리가 preoccupied, 선점되게 만들 것을 걱정합니다. 우리가 차지되도록 만들 것을 걱정합니다. 뭐로 선점되고 뭐로 미리 차지가 되는 겁니까? Taking picture and flooding internet with too many unimportant image. 이걸로 미리 선점될까봐 걱정하는 거예요. 뭘 걱정합니까? 사진을 찍고 인터넷이 너무나도 많은 중요하지 않은 정보로 흘러 넘치는 것으로 선점될까봐 걱정한다. 됐나요? 한 번만 더. 어떤 사람들은 이런 변화가 우리가 사진을 촬영하는 것이나 아니면 인터넷을 너무나도 많은 중요하지 않은 정보들로 넘치게, 넘치게 하는 것에 사로잡히게 된다라고 걱정했다. 됐죠? 어, 선점한다는 얘기가 미리 차지하는 거고, 미리 차지한다는 얘기는 사로잡힌다는 얘기예요. 무언가에 의해 사로잡는 게 아니고 수동이니까 사로잡히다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백사십육 번 갑니다. Help 동그라미 치면 되죠? 목적어가 목적보하는 걸 돕다. Meanwhile, 한편 his life story, 그의 인생 이야기는 help us realize, 우리가 깨닫도록 도와줬다. 뭘? How important it is 끊어서 얼마나 중요한지. It은 가짜 주어고요. To be true, 진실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And passionate about our dream and idea. 우리의 꿈과 우리의 이상에 관하여 열정적인 것이, passionate라고 하는 단어는 열정적인이라는 뜻이고요. and에다가 세모 쳐볼까요? and에다가 세모 쳐보세요. To and passionate에서 passionate 앞에 있는 and에다가 세모 쳐보시고 항상 기억하세요. 병렬 구조는 and but or. 병렬 구조는 연결된, 병렬 구조 앞뒤로 연결된 단어나 구나 절의 역할이 같다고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passionate라고 하는 형용사가 지금 뒤에 나와 있잖아요. 그럼 앞에 나와 있는 누구랑 연결됐을까? 형용사랑 연결됐을 거예요. 그게 누굽니까? True예요, true. 그러니까 to be true and to be passionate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한편 그의 인생 이야기는 help us realize, 우리가 깨닫도록 도와줬다. How important it is, 얼마나 중요한지를. To be true, 진실되는 것이. And to be passionate about our dream and idea, 우리의 꿈과 우리의 이상에 열정을 갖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도와줬다. 그 다음 백사십칠 번입니다. Made 동그라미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반복해서 정확하게 해석하는 연습을 빠르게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야. The colorfulness and slightly different decoration of the building까지가 주어. 습관은 영어 문장을 읽으면서 머릿속에서 해석이 만들어지게 있고 만들어지게끔 만드는 거예요. 해석이 돼 있어야 돼, 주어. Colorfulness, 화려함. And 그리고 약간은 다른 건물의 장식은 됐죠. The whole street, 전체 거리가 look really delightful, 정말로 기쁘게 보이도록 만들었다. Made라는 단어가 불완전 타동사고 목적어가 목적보하게 만들다는 의미니까 뒤에 거리라고 하는 명사가 목적어고요. 목적보는 look인 거예요. 그럼 거리가 보이게 만든 거죠. 그 다음 백사십팔 번입니다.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Has made 동그라미 쳐보세요. Has made 끝부분에 있죠? 동그라미 치시고 its culture가 목적어고 richer가 목적보니까 목적어인 culture와 richer는 주술관계가 만들어진다고. 앞에 거 해석하겠습니다. 앞에서 읽으면서 항상 동사가 보이면 동사에다가 동그라미를 치시고 동사 위주로 해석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was 동그라미, impress 동그라미. 읽음과 동시에 수동태니까 주어가 되다, 지다, 받다, 당하다 라고 해석하겠죠? 나는 정말로 깊게 감동받았습니다. 뭐에 의해서? Have embraced 동그라미 칠까요? 항상 동사 보이면 다 동그라미 치세요. 네. 뭐에 의해서 감동받았습니까? 어떻게 말레이시아인들이 embrace는 포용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들의 다양성을 포용했는지에 의해서, 그리고 어떻게 그것이 그것의 문화를 richer, 풍요롭게 만들었는지에 의해서 감동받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세모 칠까요? 중간에 and에다가 세모. 중간에다 and에다가 세모 치시고 또 잊어버리지 마셔야 될 거. 연결되어 있는 단어나 문장은 같은 역할을 한다. 괄호로 묶어버리세요. 앞에 나와 있는 how절, and 뒤에 나와 있는 how절 괄호로 묶으세요. 둘 다, how절 둘 다 누구의 앞에 있는 전치사 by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의해서 그리고 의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백사십구 번입니다. Makes 동그라미 치시고요. 이제 뭐 너무 익숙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Make 다음에 me가 목적어고 wonder가 목적보어니까 내가 wonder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하나 더 칠까요? Be like. 뒤에 나와 있는 be like. 동그라미 하나 더 치세요. 동사인 be like에다가 동그라미를 치시면 문장은 앞에는 동사가 make고요. 뒤에는 동사가 be like예요. 그리고요, 여기 be like라는 동사 있잖아요. 이거 이번, 이번에 장기고등학교 일 학기 중간고사에 서술형 쓰는 거 나왔었던 거잖아요. like 쓰는 거였잖아요. 그죠? be like가 뭐야? 무엇 무엇과 닮다. 그 다음에 뭐뭐처럼 어떻게 뭐뭐처럼 보이다. 뭐 이 정도로 의역하셔도 되죠?
뭐뭐처럼 보이다, 아니면 무엇 무엇을 닮다, 뭐 이렇게. 그 다음 해석합니다. The trip to Penang. 페낭으로의 여행은 make me wonder. 내가 궁금해하게 만들었습니다. 뭘? What Seoul will be like in the future. 서울이 미래에 무엇을 닮았을지 궁금해하게 만들었습니다. 페낭으로 여행 같은 게 서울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게 만들었다. 백오십 번입니다. 자, which 뒤에 enable에다가 동그라미 칠까요? which 뒤에 enable에다가 동그라미 치고, 이제는 좀 익숙해졌나요? enable이 나오면요, 거의 수학 공식처럼 정해져 있죠? enable 다음에 명사, 목적어 나오고 뒤에 to에다가 동사 원형이 나와서 목적어가 주술관계 동사원형 하도록 또는 할 것을 동사하다. enable은 할 수 있게 하다라는 뜻이니까 명사가 동사원형 할 수 있게 하다. 명사가 동사원형 하도록 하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됐죠? 그러니까 공식처럼 자꾸 입에 익숙하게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천천히 앞에서부터 합니다. 괄호로 묶어야 될 게 있네요. people 다음에 who에서부터 괄호 시작. 주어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가 붙었습니다. people 다음에 who에서부터 괄호 시작. 그 다음 farms까지 괄호 묶으셔야 돼요. farms. who라고 하는 관계대명사가 데리고 다니는 문장은 farms까지예요. 머릿속에는 이미 who에서부터 farms까지가 people을 꾸며주는 형태로 해석이 돼 있어야 돼요. 그 다음 came 동그라미 치세요. came 동그라미 치시고 주어인 people이 데리고 다니는 동사는 came이에요. 그 다음에 city까지 끊어서 해석할 거고요. 그 다음 became 동그라미 치시고요. and 다음에 became 동그라미 치시고 머릿속에서는 병렬구조 생각하시고 이 became은 누구랑 연결됐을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work까지 딱 끊어서 해석이 끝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진아, people에서부터 work까지 한번 해보세요. 시작.
이미 농장에서 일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도시로 왔고,
그렇죠. 농장에서 더 이상, 더 이상 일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다음요?
도시로 왔고,
그렇지. 도시로 왔고,
농장, 농장 근무, 아니 그 공장 근무자가 되었다.
그렇지. 공장의 근로자가 됐다. 아, 농장에서 일하지 않는 사람들은 도시로 온 다음에 공장의 노동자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콤마 which, 그 뒤에 또 세진이 마무리 시작.
내, 내 콤마 which는 뭐예요?
콤마 which 해석을 어떻게 할까요?
아, 그리고 그건 새로운 제조 산업이 빠르게 자라는 것을 고려했다.
음. 그렇지. 그리고 그것은 콤마 which 해석한 방법이 그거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새로운 제조 산업이 manufacturing industry, 새로운 제조 산업이 grow more quickly, 좀 더 성장할 수 있겠다. 그것 때문에 제조 산업이 더 성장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넘어갑니다. 백오십일 번입니다. Desalination plants are expensive. a에다가 동그라미. 이미 expensive까지는 해석이 끝나 있어야 돼요. To build까지 끊어서. 그 다음 and에다가 세모치고 require에다가 동그라미. 아, 이 require는 누구랑 병렬일까? 앞에 있는 are랑 병렬인 거예요. 그러면 be동사 are의 주어도 plants고요. require라는 동사, require라는 동사의 주어도 desalination plants인 거예요. 그 다음 require lots of energy to operate 끊었어요. 그리고 콤마 나오고 또 which 나오다가 make 동그라미. 그럼 또 대표적인 불완전 타동사 나왔으니까 그리고 그것을 뭐가 뭐하게 만들었다. 이러면 끝난 거죠. 자, 조심해야 될 건 여기에 plants는요. 앞에 나와 있는 plants는 식물이 아니죠. 식물이 아니고 공장이에요. 설비 시설이에요. 설비 시설 또는 공장입니다. 공장. 발전소 이런 의미도 있지만 지금은 공장. 앞에 desalination 이거는 담수화라는 뜻이거든요. 담수화. 그래서 담수화 공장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담수화라는 건 바닷물을 민물로 만드는 게 담수화예요. 자, 그럼 천천히 앞에서부터 build까지 먼저 할 거야. 윤채 시 담수화 공장은 시작.
공사 공장은 비싸.
비싸. 그렇지. 뭐 하기에 비싸요?
음, 짓기에.
Build, to build. 그렇지. 담수화 공장은 만드는데 비싸. 돈이 많이 들어. And require 시작. 그리고 뭐 한다?
그리고 많은 에너지를 요구한다.
그렇지. 많은 에너지를 요구한다. 뭐 하는데?
Operate.
Operate. 작동시키다, 운영하다. 운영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됐죠? 그리고 콤마 which make desalination suitable mainly for seaside city in rich country. 그리고 그것은 시작.
그리고 그것은 음, 적절한
음.
담수화를 desalination을 suitable, 적절하게 만든다. 그리고 그것은 담수화를 적절하게 만든다. 주로 어디에만 적절하게 만든다?
음, 생명,
음, 해안가 도시에. 어디에 있는 해안가 도시입니까? In beach country니까?
드라마.
그렇지, 부자 나라. 부유한 나라의 해안가 도시에만 적절하게 만든다. 짓는데도 돈이 많이 들고 운영하는데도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니까 지을 수 있는 곳이 돈 많은 나라 해안가밖에 없다. 백오십이 번입니다. It is a small distillation unit 끊었어요. is 동그라미 치시고요. Distillation unit, 그거는 증류기기라는 뜻이에요. 증류기기. 어떤 기계 장비예요. 증류기기. 그 다음에 which is particularly attractive approach 끊었어요. is 동그라미 치시고요. 앞에도 동사가 비동사고 뒤에도 동사가 비동사네요. In rural and low-income area 끊었어요. 그 다음 where the lack of infrastructure make make 동그라미 make it hard 끊었어요. Make it hard 끊으시고요. They distribute water efficiently and economically. 그런데 그 make 동그라미 쳤죠? make 동그라미 쳤는데 머릿속에 휙 지나가야 되는 구문이 하나 있죠. 그죠? 뭡니까? 축구 클럽 이름 엠티비에프씨. 어, 꼭 기억하세요. 축구 클럽 이름이에요. 자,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 축구 클럽이라고. M, T, B, F, C, make, think, believe, find, consider 라고 하는 동사 나오고 it이 나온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얘가 가짜 목적어, 뒤에 to에다가 동사 원형이 나오고 얘가 진짜 목적어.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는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순간 거의 칠, 팔십 퍼센트는 시험에 무조건 나옵니다. 서술형으로 나오든 아니면 객관식의 어법 문제가 나오든 뭐 이렇게. 포인트는 일단 축구클럽을 외우세요. M, T, B, F, C. 가목적어, 진목적어로 많이 쓰이는 구문이고요.
그리고 여기 우리나라 말로 해석할 때 여기 형용사 있잖아요. 여기 형용사에다가는 우리나라 말로 로라를 붙이면 편하다 그랬어요. 로라 이렇게 로라. 엠티비에프씨 그 뒤에 it 나오고 형용사 나오는데 해석할 때는 형용사에다가 로라를 붙이려고요. 로라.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it은 가 목적어니까 해석하지 말고요. 형용사까지 이렇게 끊어서 형용사로 만들다, 형용사라 생각하다. 그죠? 어, 선생님이 얘기할 때 여러분들도 따라하면 그게 익숙해지는 거고 그게 배우는 거예요. 형용사라 믿는다, 형용사로 발견하다, 형용사라 생각하다 이렇게 로라 붙이시면 되고 뒤에 나와 있는 to부정사는 뭐뭐하는 것을 그러거나 뭐뭐하는 것이 이러거나 이러면 해석 끝나요. 해볼까요? 그럼 이제 연습합니다. It is small, 그것은 작은 distillation unit, 증류 기관입니다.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particularly, 특히나 매력적인 접근입니다. In rural, 시골, 그리고 low income area, 수입이 낮은 지역에, 콤마 where, 그리고 거기서는 the lack of infrastructure, 기반 시설의 부족이 infra.